자, 과학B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밀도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물질의 특성 세 번째로 밀도를 배웠는데, 자, 밀도가 간단히 말해서 이렇게 깨진 하트 모양으로 설명해 줬었죠. 그래서 이제 볼륨, 부피분의 매스, 질량이다. 그래서 정의가 뭐냐면 말로 풀어서 설명해라 하면 어떻게 설명하면 되냐면 일정한 부피에 대한 질량, 물질의 질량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밀도가 물질의 특성이기 때문에 물질마다 다르다. 물질마다 다르다. 물질마다 다른데 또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는 일정하다라는 얘기를 지난 시간에 하다가 말았습니다. 끝났죠. 그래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더 배워보고 다양한 물질들의 밀도를 비교해보는 그런 활동을 할 겁니다. 자, 오늘 공지사항이 세 가지나 있어요. 그래서 공지사항이 있는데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되게 중요한 공지사항이니까. 첫 번째는 오늘 프린트는 페이지 10쪽을 냅니다. 저번에 페이지 9쪽을 냈었죠. 왜냐면 밀도를 다 못 나가기 때문에 9쪽까지만 냈었는데 오늘은 10쪽까지 다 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수행평가에 대한 공지를 하겠습니다. 수행평가는 밀도 부분에서, 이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밀도 부분 있잖아요. 이 밀도 부분에서 낼 겁니다. 즉 204쪽부터 207쪽까지 밀도 부분에서 수행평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거 특히 잘 들어둬야 되고 저번에 배웠던 거 잘 들어야 되고, 그죠? 잘 들었어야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수행평가는 밀도 부분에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중간고사 범위를 알려줄게요. 뭐가 지금 막 닥쳐오는데, 그죠? 아, 그리고 수행평가 일시를 설명 안 해줬네. 수행평가는 언제 볼 거냐면 9월 13일에서 15일. 그러니까 이게 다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그죠? 다다음 주 월요일에서 수요일 사이에 볼 건데, 반마다 자기가 예를 들어 월요일에 들었다 그러면 월요일 날 보는 거고, 화요일 날 들었다 그러면 화요일 날 보는 거야. 월수에 둘 다 든 반이 있어요. 월수에 둘 다 든 반은 이제 월요일 날 보게 되는 거죠. 그죠? 더 빨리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13에서 15일 날 보겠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공부를 해두자. 대면 때 다시 한번 공지할게요. 수행평가는. 중간고사의 경우에는, 중간고사는 지금 물질의 특성 처음부터 어디까지 할 거냐면 끝까지 못해요. 끓는 점차를 이용한 분리까지 하겠습니다. 끓는 점차를 이용한 분리. 분리까지는 하겠습니다. 그죠? 끓는 점차를 이용한 분리라는 거는 6단원에 3단원에 1단원이죠. 그죠? 6단원에 3단원에 1단원. 끓는 점차를 이용한 분리까지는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자, 지금부터 뭐 중간고사 범위도 알았고 수행평가 범위도 알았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할 일만 남았죠? 자, 그럼 공부해봅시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밀도는 물질마다 다르다. 그리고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일정한 어떠한 절대적인 가볍다, 무겁다의 기준이 되는 그런 물질의 특성이다라고 이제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물질의 특성이다. 이제 기체의 밀도는 근데 조금 다르다라는 거 지금 한번 짚고 넘어갈 거예요. 자, 얘들아, 기체는 온도와 압력에 따라 부피가 크게 변함. 이 말이 익숙해야 돼, 얘들아. 이 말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지난 시간이래. 지난해에 배웠던, 1학년 때 배웠던 이제 보일 샤를의 법칙과 관련이 있는 거죠. 자, 까먹은 사람을 위해 보일 법칙. 보일 법칙은 어떤 개념이었어요? 부피가 뭐랑 비례해? 부피가 압력에 반비례한다죠. 압력에 반비례한다. 우리 반비례한다 이렇게 쓰는 거 있지 않았죠? 우리 전기와 자기 때 이런 거 많이 했잖아. 지금 부피와 압력은 서로 반비례하는 관계다. 이게 보일의 법칙입니다. 언제? 온도가 일정할 때. 샤를의 법칙은 뭐냐면 부피는 온도에 비례한다. 아, 이거 다 둘 다 뭐야? 기체에 관련된 법칙이죠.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 기체의 부피는 온도에 비례한다. 오케이? 기체에 관련된 거고 얘는 부피, 압력이 일정할 때 압력이 일정할 때 샤를 법칙은 부피는 온도에 비례한다. 자, 그래서 얘를 합친 게 있었어요. 기체에 관련된 법칙으로 합친 게 뭐 보일 샤를 뭐 이렇게 부르기도 했고 샤를 보일 이렇게 부르기도 했는데 법칙이 뭐냐면 부피는 비례해. 뭐분의 뭐에? 압력분의 온도에 비례해. 괜찮아요? 그럼 뭐야? 지금 밀도라는 개념이 부피분의 질량이야. 근데 얘들아, 질량은 절대 변하지 않는 개념이죠. 빼거나 더하지 않는 이상 질량은 절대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개념이야. 근데 부피는 뭐에 따라 변해? 기체 부피가 지금 압력과 온도에 따라 변하고 있잖아요. 압력이 커지면 부피는 작아지고 온도가 커지면 부피는 커지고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으니까 이 분모가 바뀐단 말이야. 따라서 밀도도 바뀌게 된다. 즉 기체는 온도와 압력에 따라 부피가 바뀌어. 부피가 바뀐다는 얘기는 뭐야? 기체는 같은 물질이라도 온도와 압력에 따라 밀도가 크게 달라진다. 아니, 물질의 특성이어서 같은 물질이면은 항상 일정한 양이라면서요. 온도와 압력이 변하면 모든 기체 물질의 밀도가 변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건 상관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기체의 밀도를 나타낼 때는 반드시 온도와 압력을 함께 표시한다. 자, 그래서 온도 압력을 함께 표시해줘야만, 압력과 온도를 함께 표시해줘야만 이제 기체 밀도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왜? 온도와 압력을 함께 표시해주면 부피를 알 수 있어. 정확한 부피를 알 수 있어. 그래야만 밀도가 정확하죠. 정확한 밀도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기체의 밀도, 즉 기체의 부피는 온도와 압력에 따라 달라져. 왜? 보일 샤를의 법칙 때문에. 그래서 기체는 같은 물질이라도 온도와 압력에 따라서 부피가 변해서 밀도도 변하게 돼. 근데 그런 기체의 밀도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방법은 뭐야? 온도와 압력을 같이 표시해주면 부피를 정확하게 알 수 있으니까 밀도도 정확하게 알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물질이 뜨거나 가라앉는 성질, 자, 요거 보면 밀도가 큰 물질은 밀도가 작은 물질 아래로 가라앉는다. 우리 1학년 때 물질이 뜨는 게 무슨 힘 때문이라고? 부력 때문이라고. 가라앉는 건 뭐 때문이라고? 중력 때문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철조각을 물에 넣으면 가라앉는다를 1학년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1학년 때 어떻게 배웠냐면 철조각의 부력이, 물속에서의 부력이 중력보다 중력이 더 강해. 철조각의 물속에서의 부력보다 중력이 더 강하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철이 가라앉았어. 그러면 위로 뜨려는 힘인 부력보다 중력이 훨씬 강한 거야. 중력이 훨씬 강하기 때문에 가라앉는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어요. 기억나요? 기억나야 돼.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배웠었는데 우린 이제 알 수 있어. 부력이라는 건 밀도 차에 대한 개념이라는 거. 밀도가 큰 물질은 작은 물질 아래로 가라앉는 거죠. 즉 철의 부력이 중력보다, 아니, 철이 물속에서의 부력이 중력보다 훨씬 약했던 이유는 뭐다? 철이 밀도가 훨씬 물보다 컸기 때문에, 그죠? 철의 밀도가 물보다 훨씬 밀도가 컸기 때문에, 훨씬 컸기 때문에 가라앉은 거다라고 다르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즉 밀도차로 지금은 설명할 수 있다. 밀도가 큰 게 가라앉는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우리 주변엔 공기가 있잖아요. 공기. 근데 이 공기 밀도보다 헬륨의 밀도는 작겠죠. 따라서 헬륨은 뜹니다. 따라서 뜬다. 헬륨은 뜬다. 근데 이산화탄소는 지금 가라앉았죠. 이산화탄소 밀도가 더 큰 겁니다. 그래서 가라앉았죠. 가라앉는다. 즉 밀도가 클수록 가라앉는다. 그죠?
자, 그래서 잠수부는 지금 물속에 가라앉기 위해 납벨트를 찬대요. 자, 우리 몸의 밀도와 바닷물의 밀도가 어떨 것 같아, 얘들아? 우리가 바다에 누우면 어때? 몸이 떠요, 떠요. 그러면 우리 몸보다는 바닷물 밀도가 살짝 큰가 봐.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완전히 뜨나요? 약간 배나 플라스틱처럼 완전히 떠? 그건 아니야. 약간 반쯤 잠겨 있잖아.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사실. 거의 비슷해. 왜냐면 우리 몸도 사실 어느 정도 무언가 염이 타진 물로 거의 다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 우리 몸의 80% 정도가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비슷한데 바닷물이 살짝 밀도가 더 높기 때문에 우리가 살짝 뜨는 거죠. 힘을 빼면 뜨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정도 갖고는 가라앉기가 좀 힘들다는 얘기죠. 심지어 바닷물 밀도가 더 크기도 하고 계속 뜨니까 어떻게 돼? 납벨트를 이용해서 납벨트가 훨씬 납, 그냥 납이라고 쓸게. 납의 밀도가 훨씬 큰 거죠. 그래서 납을 우리 몸에 차면 훨씬 밀도가 큰 납 때문에 바닷물 아래로 가라앉는다. 그래서 우리는 잠수를 하기 위해서 납벨트를 차기도 한다. 서프할 때는 어때요? 서핑할 때는. 여러분 서핑 다 해봤어요? 자, 서핑 해봤어요. 이 서핑은 물에 떠야 되잖아. 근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우리 몸 밀도랑 바닷물 밀도는 비슷하지만 바닷물이 살짝 크기 때문에 우리 몸은 뜨긴 뜬다. 하지만 약간 거의 비슷해서 반 정도 <laughs> 가라앉은 상태로 뭐 뜨긴 한다. 뜨긴 하는데 이렇다. 그래서 완전히 뜨기 위해서 우리가 서핑을 하려면 그냥 뜨는 걸로는 안 돼. 완전히 떠야 된단 말이죠. 아이고. 완전히 떠야 한단 말이죠. 완전히 떠야 되죠. 그래서 완전히 뜨기 위해서 뭘 이용하는 거야? 지금 서프보드, 서핑보드. 이 서핑보드는 뭐야? 플라스틱이잖아요, 결국. 플라스틱의 밀도가 훨씬 바닷물보다 훨씬 훨씬 작은 거죠. 괜찮아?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우리는 물에 더 완벽히 뜰 수 있다. 원래도 뜨긴 하는데 약간 거의 바닷물과 밀도가 비슷해서 약간 완전히 뜨는 데 무리가 있는데 서핑보드를 이용하면 완전히 뜰 수 있다. 밀도가 너무너무 작기 때문에 서핑보드가. 그래서 그럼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가라앉을 때는 밀도가 작은 거. 그 다음에 떠야 될 땐 밀도가 큰 거를 이용해서 우리는 가라앉고 뜬다라고 지금 활용하는 걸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지금 볼 거는 마블링이라는 미술의 기술에 관한 이제 그런 동영상입니다. 한번 볼게요. 이 마블링이라는 거 해봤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한번 옛날에 해봤었는데 되게 재밌죠. 미술치고는 내가 그릴 필요도 없고. 한번 볼게요.
자, 마블링은 물 위에 기름이 섞인 물감을 뿌린대요. 자, 기름이 섞인 물감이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지 사실 유화 물감이 다 기름이 섞여 있죠. 유화 물감. 그래서 수채화 그릴 때 쓰는 물감들 말고, 그런 물감들 말고 실제로 우리가 미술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유화 물감을 뿌리면 이제 얘네들은 기름이 섞여 있기 때문에 종이에 찍어낼 수 있다. 자, 근데 자, 그러면 얘 전제 조건이 뭐야? 찍어내려면 기름이 물 위에 떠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뜬다는 건 기름의 밀도가 물보다, 즉 기름의 밀도라고 했지만 물감의 밀도죠. 사실 물감의 밀도가 물보다 훨씬 작아야겠죠. 그래야 얘네가 뜨잖아. 그러면 기름의 밀도가 훨씬 작기 때문에 떠서 종이에 찍어낼 수 있다. 만약 기름이 밀도가 물보다 커가지고 가라앉았다면 종이에 찍어내봤자 아무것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마블링의 원리는 이런 물보다 밀도가 작은 기름이 섞인 물감을 뿌려서 종이에 찍어낼 수 있는 거다. 자, 밀도탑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네요. 그죠? 밀도를 비교해서 밀도탑을 쌓을 수 있다. 자, 밀도탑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자, 밀도가 지금 크면 가라앉고 작으면 뜬다며, 그러면 아, 이걸로 탑을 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지금 할 수 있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 아, 탑을 쌓아보자 라는 거죠. 이제 실제로 여러 가지 고체, 액체 물질의 밀도를 비교해가지고 영상 볼게요. 자, 지금 밀도탑 만들기 읽으면서 보는 거야. 자, 거기 교과서 있죠? 자, 지금 물에다, 뭐, 맨 처음에는, 자, 물에다가 세 가지 고체를 넣었죠. 그랬더니 지금 동전이랑 포도알은 가라앉고 플라스틱은 떴어. 그죠? 지금 잘 봐야 돼. 그 다음에 식용유의 경우에는 플라스틱 가라앉고, 그 다음에 포도알도 가라앉고, 동전도 가라앉습니다.
그 다음에 올리고당의 경우에는 식용유 뜨고, 아니 식용유래요. 플라스틱이 뜨고, 그 다음에 포도알도 뜨고, 그 다음에 동전은 또 가라앉죠. 동전은 가라앉습니다. 자, 요런 차이를 이용해가지고 먼저 액체로 이제 무거운 거, 즉 밀도가 큰 거부터 먼저 넣고, 그래서 밀도탑을 쌓은 다음에 밀도탑을 쌓은 다음에 고체를 이제 넣는 거죠. 그래서 동전은 저 맨 밑까지 가라앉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동전이 제일 밀도가 크죠. 다음에 포도알. 포도알은 아까도 봤다시피 올리고당에는 뜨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식용유나 물에선 가라앉았으니까 지금 가운데 떠있고, 지금 올리고당 위에만 떠있는 거죠. 그다음 물에는 가라앉아 있고, 그다음에 플라스틱의 경우에는 식용유에만 가라앉고 물과 올리고당에선 떴으니까 지금 저 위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과 식용유 사이에. 자, 이거는 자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세 가지 액체를 봤잖아요. 세 가지 액체, 물과 식용유, 올리고당 이렇게 봤는데, 이번에는 좀 더 다양한 액체를 보기 위해서 다양한 액체의 밀도탑을 보려고 이제 했습니다. 가져왔는데, 자, 이거 봅시다. 이거 지금 필기해놔. 빨리 교과서 옆에다가. 자, 지금 보면은 물엿이 올리고당이에요. 물엿이 올리고당이랑 똑같은 거니까 괜찮은데, 글리세린하고 석류 주스는 빼도 돼. 그 다음에 글리세린, 세제, 알코올 요 세 가지가 새로 들어와 있네요. 자, 보면은 우리는 올리고당, 물, 식용유만 했는데 사실 올리고당과 물 사이에 세제와 글리세린도 있다. 요거 한번 적어 놓으세요, 옆에다가. 요거 지금 요거 얘 그림 그려서, 이거 그림 그려서 교과서에 필기해 놓으라고. 뭐 그때그때 밀도를 줘서 해석하는 것도 좋지만 어떤 느낌인지 외워두면 좋으니까 요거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부터 볼게요, 그냥.
와, 정말 층마다 색이 다른 탑이네. 그런데 왜 서로 섞이지 않는 거야?
그건 서로 다른 밀도 때문이지.
밀도?
신기한 탑을 쌓을 수 있는 건 용액들이 서로 다른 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밀도 때문이라고?
밀도란 물질이 얼마나 빽빽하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나타냅니다. 밀도가 큰 물질일수록 가라앉으려고 하고 밀도가 작은 물질일수록 위로 뜨려고 하죠.
커다란 통나무가 물 위에 뜨는 것도 식용유가 물 위에 떠 있는 것도 모두 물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이야. 이렇듯 뜨고 가라앉는 것은 물질의 밀도 차이 때문이란 말씀.
마지막으로 예쁘게 꾸며볼까요?
어? 어떻게?
방울토마토, 코르크마개, 나사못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나사못이 제일 크죠? 지금 밀도가. 그러니까 제일 밑으로 가라앉았어. 방울토마토의 경우 석류 주스보다는 지금 밀도가 작기 때문에 석류 주스 위에 떴고, 그 다음에 세제보다는 밀도가 크기 때문에 세제 밑으로 가라앉았죠. 자, 코르크 마개는 지금 맨 위에 떠 있으니까 모든 액체들보다 밀도가 가장 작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뜨는 거지. 자, 됐어요. 자, 이거는 왜냐하면 더 다양한 물질로 밀도탑을 쌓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새로운 예시를 들고 온 거고, 우린 교과서에 있는 거에 집중을 해보면, 자, 일단 이거 유의할 점 잘 봐야 돼. 액체가 벽면을 타고 천천히 흐르도록 밀도탑을 쌓을 때 액체끼리 먼저 쌓잖아요. 그때 액체가 벽면을 타고 천천히 흐르도록 놔야 한다. 왜? 액체가 만약 콸콸콸 쏟으면 그 액체가 쏟는 힘이 너무 크기 때문에 쏟아지는 그 힘이 너무 커서 서로 섞이게 되고 밀도를 구분할 수 없게 되겠죠? 자, 그럼 요거 봅시다. 맨 처음엔 어떻게 과정이 어땠냐면, 자, 물. 먼저 물에 세 가지의 그런 포도, 플라스틱, 그 다음에 동전 요거를 넣었죠. 그랬더니 가라앉는 게 있었고 뜨는 게 있었어.
지금 이거 교과서에 필기하면서 잘 따라와야 돼. 뜨는 거, 가라앉는 거. 자, 가라앉는 거는 뭐가 있었죠? 포도랑 동전. 뜨는 거는 플라스틱. 자, 그러면 우리는 물에서의 밀도를 한번 적어보면 일단 먼저 제일 큰 게 포도랑 동전이죠. 가라앉았으니까. 근데 포도랑 동전이 그 두 개의 밀도는 구분할 수가 없어. 단지 그냥 물보다는 이 두 개가 밀도가 크다. 그리고 플라스틱은 물보다 밀도가 작기 때문에 뜬다. 그쵸? 요렇게 하나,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용유에다가 세 가지의 고체를 넣었죠. 그랬더니 가라앉는 게 있었어? 맞아. 다 가라앉았죠. 다 가라앉았어. 다 가라앉았어. 모두. 세 가지 모두. 그 다음에 뜨는 게 없었어. 그러면 얘는 무슨 뜻이냐면 밀도의 경우에 지금 포도, 동전, 플라스틱이 모두 식용유보다 밀도가 크다. 왜냐면 다 가라앉았으니까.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올리고당. 올리고당이 뭐랑 똑같은 거라고 사실? 물엿이랑 거의 똑같은 거다. 그래서 이 올리고당을 봤을 때 올리고당에는 가라앉는 게 뭐가 있었죠? 가라앉는 건 동전밖에 없었어. 동전만 가라앉고 뜨는 게 플라스틱이랑 포도. 그러면 밀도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일단 동전이 제일 크겠죠, 밀도가. 가라앉았으니까. 그 다음에 올리고당. 그 다음에 올리고당에 뜬 플라스틱이랑 포도는 이들 사이는 비교를 할 수 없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두 개가 다 올리고당보단 밀도가 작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하나 해보자. 자, 액체의 경우에는 밀도가 어떻게 돼? 액체의 경우에. 액체의 경우에는 지금 식용유가 가장 다른 물질보다 작으니까 식용유가 제일 작은 것 같아. 그지? 그 다음에 자, 물과 올리고당을 비교해보면 자, 지금 포도를 봐야 되는 거죠. 포도. 자, 물보다 포도가 작아. 근데 올리고당은 포도보다 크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 이런 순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액체의 경우에. 즉 올리고당이 가장 밀도가 크고 식용유가 가장 작구나. 근데 고체의 경우엔 또 어때? 고체. 자, 고체 보면은 지금 플라스틱이 포도 동전보다 무조건 작으니까 플라스틱이 가장 밀도가 작을 거야. 그죠? 그 다음엔 어때? 포도와 동전을 비교해보면 포도와 동전, 세 번째 거 올리고당에서 비교해보면 되죠. 포도와 동전의 경우에 포도가 동전보다 더 작다.
따라서 동전이 가장 크다. 자, 이렇게 비교한 다음에 이제 액체랑 고체를 합쳐볼 거야. 자, 일단 가장 강한 애들부터 보자. 자, 가장 큰 애들 올리고당과 동전. 자, 세 번째 거 보면 동전이 제일 크죠? 그럼 따라서 자, 파이널 마지막으로 다 합쳐보면 지금 동전이 올리고당보다 커. 그다음에 물과 포도는 각각 어떨까 보면은 지금 물이 동전보다 일단 작긴 하네요. 그죠? 아니, 물과 포도를 보면 지금 포도가 물보다 커. 그죠? 포도가 물보다 크죠? 포도가 물보다 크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쵸? 그다음에 이번에 식용유와 플라스틱 보면은 물이 플라스틱보다 작고 또 플라스틱은 식용유보다는 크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합쳐서 쓸 수 있어야 돼. 괜찮아요? 자, 요런 단계를 거쳐서 지금 밀도를 판단할 수 있다. 이거 과정을 다 보여주는 이유는 내가 물질을 바꾸고 밀도를 다 바꿔놨을 때 선생님이 다른 예시로 이 문제를 줬을 때도 너네가 스스로 풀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복잡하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동전, 올리고당, 포도, 물, 플라스틱 조각, 식용유 이 순서대로 밀도탑이 쌓아지는데 얘가 밑층, 얘가 위층인 거죠. 괜찮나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도탑이 여러 층으로 나누어지는 까닭이 뭘까? 아이고. 밀도탑이 여러 층으로 나눠지는 이유는 당연히 밀도가 큰 물질일수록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에, 작으면 위로 뜨기 때문에, 물질의 특성이 밀도라서 밀도는 물질마다 다르면 물질이 같다면 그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래서 밀도가 큰 물질은 그냥 무조건 가라앉을 거고 작으면 뜰 거다 라는 거죠. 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지금 스스로 207쪽 아래 풀어보고 잠깐 멈춘 다음에 풀어보고 답 맞춰봅시다. 선생님이랑. 멈추고 풀어봤어요. 자, 5.4g. 자, 지금 우리가 밀도를 구해야 되는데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잖아. 그러면 5.4g이 분자로 가고 부피인 2 세제곱센티미터가 아래로 오면 2.7g per 세제곱센티미터, 얘가 답이 되죠. 아주 쉬운 산수. 밀도는 같은 물질이면 크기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따라서 물질의 특성이다. 3번 물에 철조각을 넣으면 철조각이 가라앉는다. 철조각을 수은에 넣으면 어떻게 될지 표 2를 참고해서 설명해봐라. 자, 206쪽의 표 1은 외우는 거 아닙니다. 외우는 거 아니고 내가 밀도를 선생님이 밀도를 문제에서 제시해줬을 때 풀 수만 있으면 돼요. 자, 보면은 지금 물에 철조각이 가라앉는다는 건 철조각이 훨씬 물보다 밀도가 크다는 거죠. 밀도의 경우에. 근데 수은 어때? 철보다 훨씬 밀도가 크죠? 얘들아, 수은은 금속이자 액체예요. 신기한 애죠? 금속이자 액체입니다. 그래서 수은 속에 철을 넣으면 수은이 훨씬 밀도가 크기 때문에 철이 가라앉는, 아니, 철이 뜬다라는 거죠. 철이 뜬다.
자, 얘들아, 페이지 10쪽 지금 프린트 적어서 제출하도록 합시다. 수고 많았어요.